뿌리교육재단이 지난 삼십 일 모국연수를 다녀온 한인학생 사십여 명을 대상으로 제구 차 동부 명문대 탐방을 실시했습니다. 황영상 인턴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뿌리교육재단이 지난 삼십 일 모국으로 연수를 다녀온 한인 학생 사십여 명을 대상으로 제구 차 동부 명문대 탐방을 실시했습니다. 한인으로서의 자긍심 부여와 자기계발의 동기부여를 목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동부 아이비리그 대학 탐방은 동부관광의 후원으로 이천삼 년 첫 탐방을 실시한 이래 올해로 구 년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저희 뿌리교육재단의 어, 고국 방문 체험한 학생을 위주로 해서 저희들이 선발해서 어, 명문대 탐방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학생들한테 또 같이 오신 학부형님들한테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실시된 대학 탐방은 예일대학, 하버드대학, 엠아이티대학 순으로 방문해 모국 연수를 다녀온 선배가 직접 나와서 캠퍼스 안내와 학교 소개, 입학 관련 정보, 학생 활동 등을 설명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아, 참 재밌고요. 이렇게 오니까 진짜 내가 like 학교 다 좋은데 보고요. 이렇게 내가 가고 싶어요. <laughs> 칼리지한테 가고 싶어요, 지금.
어, 되게 좋고요. 오랜만에 친구들도 보고 어, 이렇게 대학들도 돌아다녀 보니까 좀 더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고 이런 나중에 이런 대학이 오면은 어머님께서 되게 자랑스러워하실 것 같고.
이런 아, 좋은 학교들을 이 뿌리교육재단에서 주최하셔서 저희 학생들이 왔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아주 가이드를 맡은 학생들한테 많은 질문을 하고 어, 그 학생들이 어떻게 해서 이 아이비리그에 들어왔는지 많은 관심을 나타냈어요. 그래서 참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아요.
하버드 대학 방문 시에는 사회학과 이 학년에 재학 중인 공채훈 학생이 안내를 담당했는데 대학 안내에 앞서 자신도 뿌리교육재단에서 실시하는 모국연수에 이천육 년 칠 차로 참가했다며 자신이 받은 만큼 다시 돌려줄 수 있게 되어 뿌듯하고 기쁘다고 밝혔습니다.
어, 도움이 많이 필요했는데 그때 저를 도와주신 선배님 많으셔서 그때 그 덕으로 제가 여기 들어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웬만하면은 뭐 도움이 필요하다거나 아니면 이런 투어 같은 거 해줄 수 있을 기회가 생기면은 언제든지 도와주고 싶고.
뿌리교육재단의 동부 아이비대학 방문 행사는 실질적이고 직접적인 정보를 제공해 이, 삼 년 후면 대학에 진학하게 될 고등학교 한인 재학생들로부터 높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뿌리교육재단은 오늘 칠월 십구일부터 십 박 십일 일 일정으로 한인 고등학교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제십이 차 모국 연수를 실시합니다. 엠케이 news 황영상입니다.